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원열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고분지통을 다뤘습니다. 오늘은 정중지와를 살펴보죠. 정중지와에서 정은 우물정자, 중은 가운데 중자, 지는 관형격 조사 지자, 와는 개구리 와자입니다. 그래서 정중지와를 글자 그대로 풀이해보면 정중, 우물 속, 우물 안, 지는 의, 와는 어, 개구리. 그래서 우물안 개구리라고 어, 해석이 되죠. 근데 인문학 고전인 장자에 이 얘기가 나오는데 어, 그 이야기가 다음과 같습니다. 황하의 신인 그 하백, 이 하백이 황하의 물줄기를 따라서 쭉 내려가서 그 바다에 이르릅니다. 근데 북해의 바다, 북쪽 바다에 이르렀을 때 그 보니까 동해의 바닷물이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 그 북해의 신이 여기서 등장을 하는데 북쪽 바다의 신이죠. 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백과 약이 대화를 나눠요. 그 과정에서 자, 자신이 황하의 신인 하백이 북해까지 올, 오기까지, 북해에 오기까지 이제 경험한 거 이런 걸 얘기하면서 참 바다 넓다는 거를 이제 알게 됐다고. 그러니까 북해의 신 약이 얘기를 합니다. 그, 그러니까 바다를 본 적이 없는 우물안 개구리는 그 세상을 모르고 자기가 아는 우물 안 그 세상이 전부인 걸로 안다는 거죠. 그리고 그 여름날 벌레들은 그 한겨울의 얼음을 알지 못한다고 하면서 이제 당신은 비로소 진리에 대해서, 참된 이치에 대해서 나와 대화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우리가 식견이 좁고 아는 게 별로 없고 자신이 아는 게 전부인 걸로 여기는 사람을 우리가 우물안 개구리라고 하죠. 정중지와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인식에 있어서 아주 좁고 얕은 지식을 갖고 있는 거를 정중지화라고 한다는 걸 배웠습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